지금 이 순간 전기차의 기준이 다시 쓰이고 있습니다. 화면 속에서 보이는 이 차 한 대가 과연 테슬라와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들까지 긴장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2026년 기아가 준비한 가장 공격적이면서도 현실적인 전기 세단, 바로 기아 EV4입니다. DriveZone을 시청하시는 여러분이라면 이 차가 왜 이렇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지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고개를 끄덕이게 될 겁니다. 2026 기아 EV4 위 첫인상은 한마디로 말해 미래적이면서도 기아 특유의 자신감이 느껴집니다. 전면부에 들어선 star map 시그니처 LED 라이트는 EV9과 EV6에서 발전된 형태로 훨씬 더 날카롭고 정제된 인상을 줍니다. 낮에도 존재감이 확실하고 밤에는 도로 위에서 단번에 EV4임을 알아볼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릴이 거의 사라진 전기차 특유의 clean한 face의 공기역학을 고려한 active air flap이 적용되어 효율과 디자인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보닛 라인은 낮고 길게 뻗어 있어 스포티한 세단의 이미지를 강조하며 전체적으로 쿠페형 실루엣을 연상시키는 roof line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EV4 위 비율이 얼마나 잘 설계되었는지 바로 느껴집니다. 휠베이스가 길어 보이고 overhang은 짧아 안정감 있는 자세를 보여줍니다. 19인치 또는 20인치 에어로 휠 디자인은 단순히 멋을 위한 것이 아니라 주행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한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바람 저항을 최소화하는 flush door handle과 매끄럽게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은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후면부로 갈수록 굵어지는 shoulder line은 EV4가 단순한 패밀리 세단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후면 디자인 역시 강렬합니다. 수직형 tail lamp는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상징하며 차체를 더욱 넓어 보이게 만드는 효과를 줍니다. 리어 범퍼 하단에는 디퓨저 스타일의 디자인 요소가 적용되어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역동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전체적으로 2026 기아 EV4는 젊은 감각과 프리미엄 이미지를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층을 정확히 겨냥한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성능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2026 기아 EV4는 eGMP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며 최신 전기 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기본 모델은 후륜 구동 싱글 모터로 약 220마력 내외의 출력을 제공하며 일상주행에서 충분히 경쾌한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시간은 약 6초 중반대로 예상되며 이는 동급 전기 세단 중에서도 매우 경쟁력 있는 수치입니다. 듀얼 모터 사륜구동 모델의 경우 출력은 300마력 이상으로 올라가며 보다 스포티한 주행을 원하는 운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배터리 성능 또한 EV4의 강점입니다. 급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되어 1회 충전 시 최대 주행거리는 약 500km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실제 주행 환경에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거리를 제공하며 장거리 운전 시에도 주행 스트레스를 크게 줄여줍니다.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해 급속 충전 시 10%에서 80%까지 약 18분 내외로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은 EV4를 일상용뿐 아니라 장거리 투어용 전기차로도 손색없게 만듭니다. 주행 질감은 전반적으로 매우 안정적이고 정숙합니다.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 반응은 도심 주행에서 특히 빛을 발하며 고속도로에서는 차체가 노면에 단단히 붙어있는 느낌을 줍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편안함과 스포츠성을 적절히 조율한 느낌으로 노면의 잔진동은 잘 걸러주면서도 코너에서는 차체 쏠림을 최소화합니다. 스티어링 감각은 이전 기아 모델들보다 확실히 개선되어 운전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정확하게 차를 이끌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EV4가 얼마나 신경 써서 만들어졌는지 바로 체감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수평형 레이아웃을 중심으로 설계되어 시야가 탁 트여 보이고 전체적인 공간감이 매우 넓게 느껴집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panoramic 디스플레이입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대형 스크린은 시각적으로도 뛰어나며 정보 전달도 매우 직관적입니다. 최신 기아 커넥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설정까지 모두 빠르고 부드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소재 선택에서도 프리미엄 감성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에는 친환경 소재가 사용되었지만 촉감과 마감은 고급 내연기관 세단 못지않습니다. Ambient light는 주행 모드나 시간대에 따라 은은하게 변하며 실내 분위기를 한층 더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시트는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고 통풍 및 열선 기능이 적용되어 사계절 모두 쾌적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2열 공간 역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긴 휠베이스 덕분에 무릎 공간과 legroom이 넉넉하며 성인 남성이 앉아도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합니다. 전기차 특유의 평평한 바닥 구조는 중앙 좌석 탑승자에게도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트렁크 공간 또한 실용적으로 설계되어 일상적인 쇼핑부터 여행용 짐까지 충분히 수납할 수 있습니다. 안전 및 주행 보조 시스템도 2026 기아 EV4의 핵심 경쟁력 중 하나입니다. 최신 ADAS 패키지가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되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됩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은 더욱 자연스러운 가감속과 차로 변경을 지원해 장거리 운전 시 운전자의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2026 기아 EV4 예상 가격은 글로벌 기준으로 약 4만 달러 초반에서 시작할 것으로 보이며 국내 출시 시 보조금을 고려하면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로 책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기본 트림에서도 주행거리, 성능, 첨단 사양이 충분히 제공되기 때문에 가성비 측면에서도 매우 매력적인 전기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위 트림이나 듀얼 모터 모델의 경우 가격은 다소 상승하겠지만 제공되는 성능과 기술을 생각하면 충분히 납득 가능한 수준입니다. 종합적으로 2026 기아 EV4는 디자인, 성능, 실내 품질, 주행거리, 가격까지 균형 잡힌 전기 세단입니다. 단순히 친환경을 넘어 운전의 즐거움과 프리미엄 감성까지 모두 잡으려는 기아의 의지가 분명히 느껴지는 모델입니다. 전기차로의 전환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 혹은 기존 전기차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EV4는 충분히 진지하게 고려해볼 만한 선택지입니다. DriveZone에서 전해드린 이 리뷰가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2026년 전기차 시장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이름 중 하나, 바로 기아 EV4입니다.